안녕하세요. 깊이 있는 지식과 따뜻한 감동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 아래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온 세상을 위한 거대한 구원의 역사 속에서도 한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섬세하고 따뜻한 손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구합니다. 만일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가 이 사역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격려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숨이 멎을 듯한 고통의 현장. 그곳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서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그 제자에게 이르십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시니라. 저는 이 구절을 사랑합니다. 최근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새로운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 삶 속 하나님의 아주 작은 세부사항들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신 큰 일들에 대해 찬양하는 데 익숙합니다. 저 역시 제 삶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거대한 돌파구가 열렸던 날들, 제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구원받았던 그날 밤은 제 인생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가장 큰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동시에 아주 작고 사소해 보이는 것들, 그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 쓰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바로 그 섬세함에 주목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악마는 우리를 그저 하나의 숫자로 볼 뿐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사람들에게 숫자로 된 표를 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탄에게 우리는 그저 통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세부사항 속에 살아계십니다. 저는 그분이 행하시는 큰일을 보았지만 때로는 아주 작은 것들, 오직 저만을 위해 예비된 듯한 세밀한 배려들이 제 마음을 더욱 뒤흔들 때가 있습니다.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 사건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을 완벽하게 드러내신 분이었습니다. 죄가 없으시다는 점을 제외하면 우리와 똑같은 100% 인간이셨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육신을 가졌지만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죄 없는 삶을 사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신성이 예수라는 한 인간의 육신 안에 온전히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분을 십자가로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는 인간의 잔인한 증오와 악마적인 증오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갈보리 언덕 주위에 수많은 악마의 무리가 소용돌이치고 있었을 것이라 상상해 봅니다. 그들은 병사들의 귀에, 구경꾼들의 귀에 속삭였을 겁니다. 때려라, 침을 뱉어라, 수염을 뽑아라. 악마들은 더 세게 때리라고, 더 깊이 찌르라고, 못을 박으라고 부추겼을 겁니다. 그 끔찍한 고통의 절정에서 우리는 요한복음 19장 25절로 돌아갑니다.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가 서 있었다. 잠시 마리아의 입장이 되어 생각해 봅시다. 십자가에 매달린 아들을 올려다보는 어머니. 그녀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아들이 태어난 첫날을 떠올렸을지 모릅니다. 태어난 지 8일째 되던 날, 율법에 따라 할례를 받기 위해 남편 요셉과 함께 아기 예수를 성전으로 데려갔던 그날을 말입니다. 당시 성전에는 시므온이라는 나이 많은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를 눈으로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 문턱을 넘어섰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아간 후 600년 이상 동안 하나님의 영광은 성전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아기가 성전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그곳에 임했습니다. 성전 어딘가에 있던 시므온은 그 영광을 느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둘러보다가 아기를 안고 있는 젊은 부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아기의 얼굴을 보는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 눈이 메시아를 보았도다. 그는 이제 평안히 죽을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돌아서려던 그는 마리아를 향해 손가락을 가리키며 예언합니다. 그리고 칼이 내 영혼을 찌르듯 하리라. 십자가 아래 서 있던 마리아는 병사 중 하나가 아들의 옆구리를 창으로 찌르는 것을 보았을 때 바로 그 예언을 떠올리지 않았을까요? 피와 물이 쏟아져 나오는 그 처참한 광경 속에서 33년 전 그 노인이 말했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을까? 정말 칼이 내 영혼을 꿰뚫는 것 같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녀의 생각은 다른 곳으로 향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 가나의 혼인 잔치 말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에게 무언가 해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그 말을 무시하고 하인들에게 돌아서서 말합니다. 그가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어머니의 믿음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던 아들을 움직였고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세상의 역사를 바꿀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마리아의 마음속에 어떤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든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다음 순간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점점 숨이 가빠지고 과다출혈로 쇠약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이 가까웠음을 직감한 순간 그분은 고통 속에서 몸을 일으켜 아래를 내려다보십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보십니다. 바로 그 순간 수십억 인류의 구원이라는 거대한 과업을 잠시 멈추고 그는 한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어머니, 아들을 보소서. 그리고 요한에게 말합니다. 내 어머니를 부탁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의 구원이라는 얼마나 중요한 순간입니까? 온 천사와 악마가 지켜보고 하늘 전체가 주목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한 여인의 삶의 세부사항 속으로 들어가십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나의 소중한 어머니가 보살핌을 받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단지 큰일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전에는 사역에 집중하시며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너희가 바로 내 어머니요 형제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분께서 마지막 순간에는 내가 이 한 사람을 너무나 사랑하기에 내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라도 그녀의 남은 생애의 모든 세밀한 부분까지 내가 염려하고 있음을 알려주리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위대한 사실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갈보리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편 68편 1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매일매일 그분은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디테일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우리의 머리카락 수까지도 세고 계십니다. 우리의 주소를 아시고 우리의 가족, 자녀, 손주들을 아십니다. 우리 가족의 모든 세부사항을 알고 계십니다. 그건 나도 안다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만큼 깊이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십니다. 그가 가서 씻자 눈이 밝아졌습니다. 이것은 위대한 기적입니다. 얼마나 큰일입니까? 그는 흥분해서 회당으로 달려가 소리칩니다. 내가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기적을 행했다며 예수님을 비난하고 눈을 뜬 그 사람을 회당에서 쫓아냅니다. 그의 인생 최고의 날이 되어야 했던 그 순간 그는 공동체로부터 버림받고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의 부모조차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워 그를 외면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디테일입니다. 기적을 베푸는 것에서 그치지 않으시고 상처받고 외로워진 한 영혼을 인격적으로 찾아가시는 것. 예수님은 그에게 다가가 물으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는 목소리를 듣고 그분이 누구신지 알아차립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이 큰 기적이라면 그 후에 하나님께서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는 것은 바로 디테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우리가 상처받고 홀로 있을 때 찾아오십니다. 그분은 단지 우리를 기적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그 세밀함 속에 있습니다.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래전 어느 토요일 밤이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생생하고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마치 현실처럼 모든 것이 총천연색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꿈속에서 한 장례식장에 걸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작은 관이 놓여 있었고 뚜껑이 열려 있었습니다. 제가 그 안을 들여다보았을 때 저는 제 3살배기 딸 커리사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아이는 죽어 있었습니다. 그 관 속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저는 즉시 잠에서 깨어났고 엄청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아내를 깨워 꿈 이야기를 했고 우리는 함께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 저희 침실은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찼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여전히 깊은 충격 속에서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설교는 이미 준비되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제게 새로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 목소리처럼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내 자녀를 향한 사탄의 계획을 취소하라. 그날 아침 저는 가정을 향한 사탄의 임무를 취소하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으로 가득 찼고 수많은 부모들이 앞으로 나와 자녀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날 예배는 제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예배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예배 후 아내는 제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원래 내일 플로리다로 휴가를 떠나기로 했잖아요. 오늘 떠나면 안 될까요? 하루 일찍 가면 시월드에도 갈 수 있어요. 저는 주일 저녁 예배 때문에 안 된다고 했지만 아내는 이미 차에 짐을 다 싸놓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루 일찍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디테일입니다. 우리는 시월드에 도착했고 갑자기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쳤습니다. 번개가 건물에 떨어져 불이 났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비를 피하기 위해 한 곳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아수라장이 된 상황에서 아내는 한 아이를 붙잡았고 3살배기 딸 커리사는 혼자 계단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인파 속에서 아이를 주시하며 따라 올라갔습니다. 마침내 대피소에 도착했을 때 딸 커리사는 겁에 질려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아가, 이리 오렴하고 팔을 벌렸지만 커리사는 엄마를 지나쳐 생전 처음 보는 한 젊은 여성에게 달려가 안겼습니다. 26살쯤 되어 보이는 그 여인은 우리 아이를 들어 안았고 커리사는 그 여자의 목을 꼭 껴안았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동안 그 젊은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우리 아이를 안고 있었고 우리 아이는 그녀에게서 떨어지려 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이 잦아들자 저희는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알고 보니 그 여인은 부모님과 함께 와 있었습니다. 여인의 어머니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 딸은 한 달 전에 3살짜리 아이를 심부전으로 잃었습니다. 한밤중에 갑자기요. 그 후로 3개월 동안 집 밖으로 한 걸음도 나오지 않았어요. 오늘이 3개월 만에 처음으로 외출한 날입니다. 그 순간 주님께서 제 마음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꿈 이야기를 하거라. 저는 제가 목사라는 사실을 밝히고 지난 토요일 밤에 꾸었던 꿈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3살 난 딸이 관 속에 누워있던 꿈, 그리고 가정을 향한 사탄의 임무를 취소하라는 메시지로 교회에서 설교했던 이야기, 그리고 원래 계획과 달리 하루 일찍 이곳에 오게 된 모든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슬픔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길 원하십니다.
이야기를 듣던 젊은 여인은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품에 안겨있던 딸 커리사가 그녀의 목에 걸린 진주 목걸이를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목걸이를 풀어서 제 딸에게 주며 말했습니다. 이 목걸이는 제 아이가 관 속에 있을 때 하고 있던 것입니다. 당신의 딸에게 주고 싶어요. 이것은 제 아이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천 명의 인파 속에서, 폭풍우 속에서 두 가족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한 사람의 꿈을 통해, 아내의 갑작스러운 고집을 통해, 계획에 없던 여행을 통해 슬픔에 잠긴 한 어머니를 찾아가 위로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 디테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가장 깊은 아픔과 눈물을 아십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재배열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경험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중요하지 않다고, 실패자라고 느낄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사람은 보시지만 당신은 보지 않으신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보십니다. 당신을 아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축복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당신과 나를 향한 그분의 사랑 속에 담긴 아주 작은 세부 사항들의 주인이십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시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그 큰 고통 속에서도 어머니를 생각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합니다. 상처받고 외면당한 영혼을 친히 찾아가 만나주셨던 주님의 따스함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 음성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 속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겪고 있는 아픔, 남모를 눈물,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그 모든 세부 사항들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친히 찾아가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향한 사탄의 모든 계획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은 주님 안에서 안전하며 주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거대하고 무서운 하나님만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시는 섬세하고 자상한 아버지이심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